웹툰 작가 주호민 씨의 발달장애 아들을 가르치다가 고발당한 교사를 돕기 위해 천팔백만 원이 넘는 모금액이 마련된 가운데 해당 특수교사는 모금액을 서이초등학교 사건을 위해 써달라고 밝혔습니다. 이십 일 매일경제는 류재연 나사렛대 특수교육과 교수가 변호사비 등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한 모금활동에서 칠 일 만에 총 천팔백사십사만 원이 모금됐다고 보도했는데요. 캠페인이 마감된 지난 십일 일 류 교수는 모금액은 아직 피고인 신분인 교사 A씨에게 전달하겠다고 밝혔지만 A씨는 본인을 위해 모금된 금액을 서이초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 쓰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. A교사는 류 교수에게 서이초 사건이 아니었으면 드러나지 않았을 것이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가능성이 크다며 특수교육이나 나 자신만의 문제가 아닌 현재의 교육계 상황이 공정하게 해결되길 바란다는 생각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